두 파티가 없는데요, 이거?
멀리서
다 잡으면 되지.
와, 이거 꿀집 온다.
난 꿀집.
아, 내 뒤에 있다.
이거 앞꿀집.
내가 막아드릴게요. 이따가 제가 막아드릴게요. 교수님.
여기 하나 내려.
<laughs> 막아주시네. 야, 앞꿀집, 앞꿀집.
아, 아, 아꾸지.
오, 오, 나이스.
아꾸지.
들어왔어?
아꾸지. 아꾸지.
예.
주먹 한 대.
어디 어디?
아, 아꿀지. 아꿀지.
이거 이 집이, 이 집인 것 같은데?
나이스. 나이스.
아, 다른 집 들어가셨어.
어, 아니 나 앞골집이라 그래서 아니 문이 열려있길래 앞에 여긴 줄 알았지.
<laughs> 아,
혹시 저희 팀 파쿠르 하신 분 있으세요?
아니요.
나 안 했는데?
완전 다 죽였어요.
아, 그 근처에 있어요.
하긴.
좀 내린 사람이 많아가지고.
근처 있지 당연히.
확킬했어요, 이제. 아, 바로 들고 와서 찍었어요.
아, 오랜만에 거 어지럽다.
부탁님 어서오세요.
있어요.
와, 이거 샷건이라서 못 도와드리는데?
제 쪽에 있어요. 제 앞에 집.
잠시만요. 일단 샷건이 두 개라서.
얘 권총이에요.
네 앞에 집이 어딘지 모르겠어.
두 명인 것 같아요.
두 명인데. 요 파란 집이에요. 요 안에 일, 일 층에.
아, 확인.
아씨, 저 유엠피네.
여기 한 분 help 해주세요.
응, 나 지금 간주.
하나 더 있고, 하나 더 있는 거, 하나 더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왼쪽?
보스 형 왼쪽에. 그 담벼락 왼쪽에 하나 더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붙일, 제가 붙일. 이거 이 집 안에.
잡았어, 하나 잡았어. 이 집 안에 있는 거.
형, 하나 더 있는 것 같거든요.
확인.
왼쪽으로 하나 더 있는 것 같거든요.
근처에 쐈어요.
하나, 하나 확킬?
바로 킬 뜬 거 아니야 방금?
확인인가?
확킬 하나, 더, 확킬 하나 확킬이요.
형, 저 삼 번 핑 쪽에 하나 더 있는 것 같거든요.
탄 좀 먹고 올게. 탄이 없어.
오, 이거 그거 이 층 파란색, 아니 파란색 이 층 이거 여기 여기에요.
이 층, 이 층, 끝에 집 이 층. 빨간데. 끝에 이 층.
이거 그 이 층 테라스 거기서 쐈거든요.
자, 수류탄 우리가 던진 거지?
저, 아, 네, 제가 던진 거예요, 또.
네.
아,
형 몇 탄이신데요?
수류탄. 이 집에 있네.
탄 주세요.
발소리 났다.
집이, 예.
앞집, 앞집.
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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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ll.
나이스. 바로 끝났네 얘가.
바로 킬 떴어.
이 집에 또 있어, 이 집에 또 있어, 또 있어, 하나 또 있어.
뭐야?
으아, 그러지 마.
아, 이거 옆집 하나 더 있어.
아,
우진 이팔십사님 어서오세요.
옆집에요. 들어갈게요.
한 대. 계단 쪽으로 갔어.
아, 피가 없어.
어디, 어디?
두 명 있어요. 어. 그 이 층 집이요. 그 왼쪽. 올라, 계단 올라왔어요.
오, 바로 킬인데?
나이스.
네.
둘이라고?
아니요, 하나였나봐요. 잘못 봤.
오케이, 오케이.
헤드만 몇 번 따야 되는데.
그지요. 아, 눈도 없어.
왜?
미치겠네.
뭐 탄이나 이런 거 필요하세요?
아니, 난 괜찮아, 아직.
저 오탄이 없어요.
어, 아, 이거를 어떻게 주워가지? 배율은요?
배율은 있어요.
저 육 배, 사 배, 팔 배 다 있거든요. 얘 다 먹어놨네. 완전 황곤데, 이 새끼들.
이거, 이거 중간 집이 있었다. 내려가.
소리 나지?
네, 중간 집 있었어.
일단 여기까지 자리 먹어놨거든? 뭐야? 탄이 튀었어, 방금. 뭐야? 무섭게.
총 쏘네.
능선 위에 있네? 여기? 나 쏜 거 같진 않은데? 아, 배율이 없으니까 쏘질 못했네.
총 어딨어요, 보스?
와, 이거 들켰다. 이거 옥상.
어딘데?
옥상 그 계단에서 쐈어요. 이거 이 번 핑.
빠져, 뒤로.
가요.
빠지네. 이거 빠지.
우리 경찰서 쪽으로 빠질게. 오케이?
네.
저 배율 하나, 팔 배, 저 팔, 배율 세 개 있거든요, 지금.
지금 저쪽에 지키고 있거든?
저 별, 별로 필요 없어요.
어, 나 배율 좀 줘, 이따가.
저는.
예. 오탄도 좀 나눌, 아, 오탄도 좀 나눌 수 있어요.
아, 이쪽에 네,
쟤네가 까는 거지, 지금?
네.
이쪽에 다
옆에 사 배 드려요? 육 배?
야, 보정기, 대탄. 가야 돼, 가야 돼. 파출소 쪽으로 가자, 파출소.
이거 배율,
이거 대머리 핑.
경찰서 쪽.
여기 아파트 뒤쪽에 있었어. 조심해야 돼, 아파트 쪽.
네.
뛴다. 쟤 뛴다. 오른쪽으로 뛰는 중, 쟤. 우리랑 같이 오른쪽으로 이동 중. 어디 갔지? 안 보여, 지금.
근데 이거 자기장이 아, 가깝긴 하네.
멀진 않아.
근데 한 팀 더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아파트 쪽에 있어, 아파트 쪽. 분명히 뛰었거든, 쟤?
팔 배, 팔 배 쓸래? 팔 배? 아, 형님 팔 배 쓰실래요?
아니, 아니, 괜찮아.
저는 사 배, 삼 배 있어서 괜찮아요.
어, 나 팔 배가 남는데. 치크 패드
버려?
그리고 저 일, 일 총이 없어요.
필요하세요?
있으면 좋지.
치크 패드 필요, 패드. 아,
아, 새끼 안 와? 분명히 뛰었는데, 뛰는 걸 봤는데, 나랑 눈만,
구상이랑 드링크 필요하신 분.
저 드링크 조금 모자라요. 구상한 네 개 있는데. 그리고 오 탄 아까 주신 것도.
어, 내가 거기다, 거기다 같이 다 놓을게. 드링크 세 개 놓고, 오 탄,
어, 감사합니다.
여기 써놨어. 백발 정도 놨어.
버려버려야 돼. 연막을 여섯 개나
아, 탄 들고 오느라고 연막을 하나도 못 챙겼어. 연막 하나밖에 못 챙겼어.
<laughs> 좀 드릴까요?
어, 하나만.
안 나온다고?
시간이 없네. 가야 되네.
아, 뒤잡힐 것 같은데, 이러다. 이쪽으로 갈게.
네. 일단 앞에 오토바이, 삼토바이인 것 같은데.
돌아서.
타고 갈까? 하나 가져가야 될 것 같은데.
예. 하고 잠깐 들어가시죠. 들어가서 자기장 안에서 걔네 아파트 애들 나올 때
어디가, 어디가, 일로 가면 죽어.
좋아, 좋아.
일로 가야 돼, 우리는. 일로 가야
이거 도트 보시면 하나만 챙겨주세요.
돼.
홀로그램 말고 도트요.
응.
홀로그램 혹시 주스면 나랑 바꿔. 그냥 나 홀로 끼고 있으니까.
어, 저, 네.
아, 그냥 나랑 바꾸면 돼.
아니요, 그냥, 그냥 하나 자체가 필요한데.
자체가?
네.
가자.
나 있어.
스틱 필요하신 분 없죠?
저요. 이거 시간 없으면 그냥 가도 돼요.
네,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집을 먹어야 돼. 털렸다.
네, 먹을 게 많이 살아났어.
어, 홀로다. 예.
자, 레드 줄게.
저기 왜 털렸지?
여기 안에 홀로그램 하나 있어요.
여기.
갑니다.
저기 프리즌 내린 거 아니에요?
형님 여기 안에 홀로 있는데 안 드세요?
어, 홀로 있어, 홀로 있어.
예,
총 쏜다. 언덕에 있다. 프리즌 언덕인 거.
언덕에 있다. 근데 아니 비행기가 경로, 경로가 되게 멀었는데. 언덕에 차. 언덕에 셋. 이백이십.
일단 바퀴 될까요?
확인.
얼마냐?
오른쪽 알까지.
삼백, 사백, 사백 미터.
아, 에이케이라서.
많이 움직여서 저는 그래요. 총알 들고.
일로와, 일로와. 오 탄 줄게. 쟤네도 우리 볼 수 있거든? 본 거 같아.
근데 봐도 뭐 딱히
이쪽으로 넘어온 애들 없겠지? 여기 없겠죠, 여기. 리포브카에서 어렵게.
리포카 없어. 비행기 경로가 멀잖아.
저도 한번 볼까요?
아까 멀었잖아. 우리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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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스나 야스나 거의 한 칸 반 나오지 않았어? 싸운다 쟤네 집이랑.
차, 차 가져갈래요?
집, 집, 집.
형, 밑에 차 있는데? 자기장 좀만 맞으면 되는데.
갖고 와. 차 있으면 좋지.
차 갖고.
쟤 박 터지게 싸운다. 집인데 이거? 소리가?
네, 집에 있습니다.
양각인가 쟤?
집에 있는 애 타이어 터뜨릴까요? <laughs> 아, 옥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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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
보이면 터트려. 확인. 쏜다. 하나 둘 셋.
이거 그냥
아우 두 대 씨.
아 이거 저 우리 팀 차 소리인 줄 모르고 차 소리 모르고.
집에 있어?
어, 저 위치 들킴 뺄게요.
어디서 쏜 거야? 집에서?
집에서 쏜 거 같은데요?
어, 저도 쏴요.
집 이 층인가? 옥상인가?
가야 되나?
어, 집에서 쏜 거 아니다.
이거 옥상, 저 언덕인데요, 언덕?
두 대?
네, 언덕에서 쏜 거.
집 뒤도 돼? 집 안이야, 집 안. 집 이 층.
집에서 쏜 거예요?
창문 왼쪽. 왼쪽 창문이었어. 세 개 중에.
<clears throat> 피 한번 닦을게요. 예, 자기장 저희 가야 돼요.
아, 씨. 이러면 미치네. 도네, 이거. 어떡하지? 뭘로 가지, 이거?
음.
잠깐만, 보자.
저는 오토바이 타고 따라갈게요. 얘는 차 타시고.
기다려봐. 밑에 저거.
오, 이거 도는데요? 설마? 일단 집에 있는 애들 타이어는 터트려 놨어요.
가자.
핑 하나만 찍어주세요.
하...
따라가.
찍었어.
사 번.
어, 저기 백 퍼센트 있을 텐데.
여기는 위치 좋아서.
아, 아, 여기 들어가야 되나, 이거?
와, 좀 맞았다.
차 타, 이거 타.
네.
들어갈게요. 오른쪽에도 있네요.
이거 팔각정 드실 거예요?
어.
팔각정 밖에서는 잘 못 살피는데.
여기가 굴곡지거든? 위에서 뒤에 쪽만 봐주면 돼.
위치네.
뒤 능선 쪽.
이거 오다가 이쪽 방향에서도 소리 났거든요. 삼 번 핑 쪽으로, 방향, 방향만 이쪽이거든요.
확인. 문 열어놔, 그냥.
위에 언덕에서 오는 것만 보면 돼요.
응, 응.
이쪽에서.
아, 이쪽에서도 소리 난다. 이쪽에서도 소리 난다. 삼 번 핑 쪽이요. 연막 펴져 있어요. 저쪽에. 삼 번 핑 쪽에.
제 위치에서 안 보여요.
네. 와요, 와.
이거 이 층 창문, 이 층 창문 쪽 깰게요.
상- 그 연막 펴져 있는데,
이거 창문 쪽 깰게요. 이 층.
형 이쪽에서 와요. 이백삼십오 쪽에서 와요. 이쪽으로 와요, 이쪽으로. 삼 번 핑 쪽으로. 연막 펴진 데서 들어와요, 이쪽으로.
음, 제 층에서는 안 보여요.
연막 펴진 데가 어디? 나도 안 보여.
거기 올라가면 조금 더 올라, 여기 형, 요쪽, 여기 보면 보여요. 이쪽 내려오시면 돼요. 연막 들어와요, 아무튼 그쪽으로.
뒤에도 있는데 우리?
자기장 밖이라서 가요 그냥.
안 보여, 안 보여. 가지마. 굳이 갈 필요 없어.
예, 예, 예. 그러니까 여기,
살짝 그냥 전진하시죠.
아, 차를 살려야겠지?
애매해. 차 소리 내면 어그로 걸릴 것 같기도 하고.
아,
아, 이거 근데 차가 없으면 방패할 게 없을 텐데.
능선 끼고 쏴야 되는 건데.
일단 나 앞으로 붙어볼게.
이거 저도 참.
여기 차도 터져 있고, 지금 차도 터져 있고요.
네.
저기 있다, 사람 있다.
보고 갈게요.
아, 두 방. 이백오 방향 언덕에 있었어요.
한 개 더. 세 명이에요? 오, 미안해, 미안해.
뒤에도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위에서 너도 쐈어요. 위에도 난다.
네 명인데 쟤네?
너무 잘 쏘는데?
아, 이거 차 살리자. 안 되겠다. 하나 또 뛴다, 또 뛴다. 그 방향 뛰었던 대로.
확인.
어, 뒤에 있다.
밑에 있다, 이거. 밑에 있다, 밑에 있다. 이거 이백팔십오 쪽인 것 같은데?
팔각정 아래 같은데?
있어. 밑에, 밑에 있어요.
네, 왼쪽, 왼쪽, 왼쪽. 나무에 붙었어요, 형. 이 나무, 이 나무, 탄 튀는 나무요.
한 팀은 못 보신 것 같아요. 아, 확인.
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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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ll.
어, 어, 그거, 예, 그쪽.
또 있어. 삼십 방향 쪽이었어.
미니 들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 나무에 있던 애는. 네, 제 시체 드셨어요? 뭐 드링크 같은 거 좀 있던데.
아니, 안 먹었어. 아까 드린 거.
보스님 왼쪽도 조심해주세요. 바로 예, 네.
안 보여.
아까 전에 만약에 올라왔으면 입구 쪽이나 여기 있으면 되고요.
있었네. 그냥 안으로 들어갈게, 이거. 지금 싸울 때. 삼, 자, 창고로 들어갈게.
네.
지금 능선 위에 다 자리 잡았거든요.
여기 창고 하나씩 드실래요? 창고 하나씩 드실래요? 아니면 양쪽 문 하나씩 막을까요? 음.
일단 들어가자. 각, 제일, 제일 앞쪽 창고 가자. 안 보일 때. 최대한.
갑바도 있다.
아, 집 먹을까, 그냥? 여기 먹을래? 병원? 일로 와. 병원 먹고 옥상 가자, 그죠?
어,
아유, 어지러워. 오랜만에 왜 이렇게 어지럽냐? 아씨. 나 탄 좀 먹을게. 칠탄이 많이 없어서.
피탄 좀 드려요?
아니, 먹으면 되지. 있을 거야.
나가질 못하겠네.
올라가지는 마.
층에 차 떨어진다.
터졌어.
<laughs> 네, 터졌어요.
뭐하냐, 쟤? 쟤 뭐하냐? 아, 뭐야, 저거?
아, 웃겨.
내가 어떻게든 내려올라 그랬던 것 같은데. 아,
안에 있다.
어, 저기
창고, 창고.
창고.
뭐 주먹질하면서 들어갔어.
끝 창고. 여기.
네, 확인.
아홉 명 남았어.
왜 이렇게 많이 남았어?
아, 옆에, 아, 옆 건물 먹을까?
조그만 거야?
어.
어, 지금 나가기 너무 위험하지 않아?
오, 나이스. 타이밍.
개꿀인데? 또 왔다. 발소리.
이거 창고 있지 않아요? 철반야 사운드, 창고 사운드 같은데? 여기?
그냥 뒷문으로 나가볼게요, 그럼.
이거 이 번 창고 조심.
일단 너 집 먹어.
들어가요. 연막 폈어요, 형. 왼쪽. 엔더블유. 창고 쪽이요.
저기 위에, 언덕 위에. 언덕 위에 일단 보이는 거 드세요. 위치가 한 요쯤 되겠다.
창고. 하나 기절.
하나 기절. 세 명. 네 명이었어요. 저희 피 닦고 있어요.
또 내려와요, 형. 더 내려와요. 점막이 있어요. 창고로 붙어요, 지금.
창고 안 사운드 있어요.
아니, 하나 수류탄 맞았어요.
그 기절시켜 놓은 거 죽은 거예요. 네.
삼 대 이인가?
삼 대 이
아, 저 왼쪽, 저 뭐지? 아, 저 폭도 없는데.
가죠.
내 앞에.
서로 지금 나이스.
창고 하나.
이 대 이예요.
에, 가지 말지.
아,
창고 안에 둘, 창고 안에 둘.
왼발에 들.
이거 나가요. 그쪽으로 나가요. 보고 계신 쪽으로.
아,
엄마 계속.
아직 안에 있어. 깜짝 놀랬지?
일사불란이시네.
천천히 하셔도 돼요.
나이스.
나 뭐야?
어, 영킬 치킨을 또 이렇게 먹어보고.
어, 씨.